안녕하세요. 스메르자코프에서 스메르자코프 역할을 맡았던 김현진입니다. 오늘 이렇게 저희가 막공 인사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토요일 날 낮에는 백동현 배우와 제가 막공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저희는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5명이 다 옹기종기 올라왔는데요. 먼저 백동현 배우님, 오늘로 이제 막공을 맞이하셨는데 간단한 소감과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스메르 2번 백동현입니다. <laughs> 네, 저희가 오늘 그 얘기를 했어요. 분명 롱패딩을 입고 만났었는데 이제 어느새 이제 손에 <laughs> 부채가 더 어울리는 시간이 와서 여러분들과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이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. 한 가지가 생각나는 건 이렇게 끝까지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감사한 일이라는 거를 한 번 더 좀 크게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스메르자코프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걱정도 정말 많이 했고, 그러면서 그 걱정을 가지고 준비를 한 만큼 기대도 또 조금 했습니다. 네. <laughs> 근데 원작을 워낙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스메르로서 스메르자코프라는 공연을 올릴 때 그 원작을 좋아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만족감을 드릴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을 가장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창작진 분들과 또 배우 선후배분들과 해서 정말로 대화를 많이 나눴던 이번 작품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말 치열하게 준비를 해왔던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감사하게도 끝까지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 또 두 번의 공연이 더 남아 있는데요. 네. <laughs> 그래서 계속해서 많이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고, 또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. 항상 이렇게 뒤에서 저희가 연기만 집중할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주시는 많은 스태프분들과 또 함께 이어져 계셔주시는 저희 배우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<laughs> 네, 끝까지 스메르자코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뻐해 주셔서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, 빙글빙글 돌아가는 스메르의 하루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진짜로 저희가 연습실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연출님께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굉장히 러시아의 어떤 허허벌판에서 외치는 것 같은 그런 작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도 스메르자코프를 연기하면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존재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그 존재에 대한 질문을 찾아가는 것이 사실은 되게 외롭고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. 그 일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스메르라는 인물로 표현해낼 수 있을까? 그리고 그것들이 얼마나 관객 여러분들의 마음에 다가갈 수 있을까라고 걱정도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하면서 작품을 만들었는데 그래도 또 정말 다행히 여러분들께서 이 벌판과 같은 객석을 또 가득가득 항상 채워주셨기 때문에 정말 저희도 힘내서 이렇게 끝까지 마지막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어려운 시기에 극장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. 저희가 이제 뭐 약간 극장에 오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저희가 이제 항상 이어져 있어, 이어져 있어 이런 거를 이제 막 강조하면서 이제 뒤에서 막 오늘은 소통이야, 막 오늘은 우리 이어져 있음이야, 오늘은 서로 뭐 대화야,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항상 이어져 있다라는 걸 강조하고 무대 위에 올랐던 것 같은데 저희뿐만이 아니라 객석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아까 동현 배우가 얘기했지만 저희가 무대 위에서 온전히 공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 많이 노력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항상 이어져 있어서 좋은 공연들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모두에게 감사드리고요. 스메르자코프 아직 두 번의 공연이 더 남아 있습니다. 오늘 저녁과 내일 낮공이 또 있는데요. 우리는 이어져 있으니까 남아있는 공연들까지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주시고 저희가 또 언제 다시 뵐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다시 만나는 날 조금 더 멋진 모습으로 조금 더 존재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좀 더 깊이 나눌 수 있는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들과 만나 뵙기를 소망하면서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어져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손 한번 잡고 인사 한번 드릴까요?
네.
<laughs> 네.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직 아니에요.
이거 맞는 거야?